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열 시 이십팔 분입니다. 예, 이거 올리고 퇴근할 거예요. 야구 보, 야구 보고 이제 퇴근하는 겁니다. 저기, 아, 인터엠 육천 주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팔 원 올랐어요. <laughs> 신기하네요. 안 떨어집니다. 안 떨어져요. 예, 지금 뭐 수익률은 뭐 십사 점 오일인데 뭐 아직 팔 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래서 뭐 육천 주는 그대로 끌고 갑니다. 백광산업이라고 돼 있죠. 예. 나머지 종목은 다 백광산업 샀습니다. 예. 너무 흐지부지한 그 제일테크노스도 그렇고 뭐 너무 흐지부지해지고 있어서 올인할 기회를 찾고 있었는데, 그러다가 이제 저 매일경제 탁 보고 이거다 싶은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그래서 백광산업으로 다 샀습니다. 이, 이 계좌뿐만 아니라 이거 뭐죠? 이거 뭐죠? 거위꿈 계좌도 백광산업으로 샀어요. 오만 원 까졌네요. 씨부레. 사백삼십삼, 사백삼십일 주 백광산업, 백광산업 백육십일 주. 이게 다가 아니에요. <laughs> 저기 뭐죠? 십억 계좌, 십억 계좌에도 백광산업입니다. 아유, 씨부레. 이제 사십칠만 사천 원밖에 안 남았네. 여기도 백광산업 칠십일 주. 이렇게 해서 백광산업을 육백육십 주? 육백육십사 주 정도 샀어요. 그러니까 백광산업하고 이제 저 인터엠밖에 없죠. 예. 뭐 새만금? 새만금 이차전지 관련주? 예. 근데 그 뭐랄까 이게 내가 귀가 얇아서 그런지 몰라도 딱 듣는데 아, 이거다 싶은 생각이 팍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샀습니다. 예. 뭐 모르겠어요. 오늘 까졌어요. 까졌는데 한번 꾸준히 보겠습니다. 예. 꾸준히 봐서 뭐 수익을 주는지 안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딴 것이 흐지부지 하니까 실질적으로 뭐 좀 까졌어요. 전체적으로. 그래도 뭐 한 천이백칠십 정도는 되는데, 아무튼지 그, 아, 모르겠네요. 어, 내가 너무 흥분해서 처음에는 막 이것도 팔라 그랬어요. 인터넷도 다 팔고 살까? 올인을 할까? 막 그런 생각도 들었었는데, 아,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예. 왜냐면 나도 그 버틸 구멍이 있어야죠. 인터엠은 솔직히 꾸준히 가면 한 만 육천 원, 아니, 천, 천육백 원 정도는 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, 그건 아니죠. 예, 그래서 인터엠 육천주하고 이 백광산업하고 이제 쌍두마차로 한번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. 단타치기 칠십일 주는 단타 쳐야 되는데, 아무튼 이제 백광산업이 내일 폭등하면 칠십일 주를 매도해서 단타로 전환하겠습니다. 아, 돈 벌기가 참 힘든 시기인데 어찌됐건 간에 아, 이 차 목표가 갈듯갈듯 하면서 못 가고 있어요. 예, 모든 게 지금 좀 생각적으로 안 움직입니다. 음, 아무튼 이제 뭐 이백삼십 정도는 벌어야 이제 이 차 목표가 가는데, 하, 뭐 이 차 목표가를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이제는 뭐 그냥 희망을 갖고 하고 있어요. 예, 뭐, 뭐 직장인이 뭐 희망 말고 뭐 있겠습니까? 쳇바퀴가 도는 세상. 시부레. 예, 그래도 내일은 폭등하겠지. 내일은 폭등하겠지. 난 제대로 가고 있다. 뭐 이런 생각으로 하루하루 버텨나가는 거죠. 예. 후회 없습니다. 예. 저는 미수도 안 썼고 신용도 없습니다. 내 돈이에요. 뭐 까줘도 뭐 상관없습니다. 예. 이거 꿈을 꾸는 거니까요. 예. 화이팅입니다.